사이다 무비툰.
내 이름은 주장이, 남편 한진상, 시어머니와 셋이 살고 있으며 스물다섯 살의 회사원이다. 결혼 전부터 백화점에서 정사원으로 일하고 있는 나는 결혼 후에도 직장을 계속 다니고 있고 집에서는 주부이자 백수가 된 남편 대신 가장 노릇도 하고 있다. 결혼 전에는 남편도 성실하게 회사에 잘 다녔었는데 결혼하고 시댁에서 동거하게 되자 갑자기 회사에 사표를 내버렸다. 심지어 시댁은 아직 대출금도 다 갚지 않아서 내가 매달 팔십 퍼센트의 이자를 부담하고 있었다. 내 월급은 나쁘지 않은 편이었고 남편은 나 혼자 벌어도 충분히 생활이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다. 당연히 남편한테 불만이 쌓일 대로 쌓여 있었지만 결혼 이 년째인 지금까지 참고 지켜보는 중이다. 시골에서 자급자족 생활을 하는 게 꿈이었던 친정 부모님이 이제 막 시골 생활을 시작한 마당에 나 때문에 행복한 기분을 망치게 하고 싶지 않았고 참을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버텨보기로 했다. 시어머니는 천성이 게을렀고 집안일도 요리엔 젬병이라 직장에 다니면서 집안일에 요리까지 내가 혼자서 감당하고 있었다. 남편도 시어머니처럼 집에서 뒹굴뒹굴하다가 갑자기 일당 받고 알바를 하기도 하고 하루살이처럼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자유롭게 살고 있다. 시아버지는 십 년 이상 지방에서 근무하는 중인데 식구들과 떨어져서 살면서 장기 연휴 외에는 집에 거의 오지 않았다. 이런 남편, 시부모님과 같이 사는 건 나한테 스트레스 말고 다른 의미는 없었다. 성수기에 들어서면서 바빠졌고 잔업이 계속되던 어느 날 집에 들어가자 시어머니가 화가 난 얼굴로 거실에 서서 나를 노려봤다. 다녀왔습니다. 라고 인사를 하자 갑자기 너 요즘 뭐 하느라고 매일 늦게 다니니? 얼른 가서 저녁이나 해! 라고 했다. 바통을 이어받은 남편이 배고파서 움직일 힘도 없어. 맥주나 빨리 갖고 와. 라며 가방도 내려놓지 않았는데 마치 하녀한테 명령하듯이 말했다. 짜증이 밀려왔지만 꾹 참고 저녁을 차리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아직도 멀었니? 너는 왜 그렇게 손이 둔하니? 속 터져서 원. 라면서 잔소리를 연발했다. 평소에도 잔소리는 많이 하는 편이었지만 공복이라 기분이 안 좋아서 그랬는지 평소보다 몇 배는 더 심하게 잔소리했고 나도 짜증이 났다. 파김치가 돼서 돌아온 내가 놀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잔소리 들어가며 밥을 하다니. 순간 시어머니한테 그럼 직접 해서 드시면 되잖아요. 라고 말대꾸를 해버렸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지금껏 보지 못했던 험상궂은 얼굴로 나한테 내가 누군지 알고 건방지게 너 한 번만 더 그따위로 말하면 쫓겨날 줄 알아? 라며 격노. 그날 이후 본격적인 시어머니 갑질이 시작됐다.
시어머니는 내가 퇴근해서 들어오면 파출부가 이제야 기어들어왔네? 라고 하면서 청소, 빨래, 밥하기 등등 나를 따라다니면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명령했다. 하루 종일 힘들게 일하고 들어왔는데 집안일까지 해도 해도 끝이 안 나다 보니 한밤중이 돼야 겨우 누울 수 있었다. 피곤해 지친 나를 보면서도 남편은
여자가 집안일 좀 했다고 죽는 시늉이나 하고 주부 자격이 있냐?
라고 했다. 당신이야말로 거두면 어디가 덧나? 라고 해도 남편은 전혀 도와주려고 하지 않았다. 이런 생활에 진저리가 난 나는 이혼이란 단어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게 됐는데 어느 날 퇴근해서 왔더니 남편과 시어머니가 팸플릿을 한 뭉텅이를 건네줬다. 그러더니
이번에 우리 리모델링 하기로 했어
라고 신이 나서 떠드는데 경악을 금치 못했다. 이 집 어디에 그런 돈이 있으며 지금 대출금은 누가 갖고 있냐고 되묻고 싶었다. 그런 와중에 시어머니가 돈 문제는 부탁한다 라고 당연하다는 듯이 말했다. 순간적으로 뭐요? 라고 하자 남편과 시어머니가 동시에
시집 왔으면 남편 시댁에 봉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지. 싫으면 이 집에서 나가
라고 제법 세게 나왔다. 지금 형편에는 생활비 내기도 빠듯해. 리모델링하고 싶으면 당신도 일을 하든가 라고 하자 남편이
나는 죽을 때까지 네 월급으로 생활할 각오가 되어 있어. 네 친정 부모님들은 시골에서 자급자족 생활하는 판국에 너 여기 아니면 갈 데나 있어? 국으로 시키는 대로 대출금 갚으면서 평생 다 먹여 살리라고
라는 쓰레기 같은 소리를 얼굴색도 안 변하고 말했다. 그 순간 나는 반드시 이혼하리라 마음먹었다. 남편이 이 정도로 최악일 거라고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나는 충격과 동시에 나의 사람 보는 안목에 한탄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이혼을 결심한 나는 남편과 시어머니 모르게 한 가지 작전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작전이란 건 두 사람에게 최후의 보루라고 할 수 있는 시아버지를 이용하는 거였다. 시아버지는 시어머니 남편과는 결이 달랐다. 상식적이고 불의를 보면 못 참는 성격이었다. 나는 스트레이트로 리모델링 문제를 말씀드리고 이혼에 대한 것도 상의할 생각이었다. 조금 긴장이 됐지만 시아버지께 전화를 걸자 우연의 일치로 일 때문에 조만간 서울에 올 예정이라고 하셔서 직접 얼굴을 보고 말씀드리기로 했다. 시댁이 아니라 다른 장소에서 뵙고 싶다고 하자 시아버지는 뭔가 감지한 게 있었는지
알았다. 그럼 일 끝나면 바로 전화하마
라고 하시더니 전화를 끊었다. 시댁에서 조금 떨어진 카페에서 시아버지와 단독으로 만났다.
약속 시간보다 더 일찍 오신 시아버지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네가 전화를 다 하고 별일이구나. 혹시 집에 무슨 일 있니?
라고 조심스럽게 물으셨다. 먼저 리모델링 얘기를 시작으로 남편과 시어머니가 평소 나한테 했던 말들, 현재 주택 대출의 팔십 퍼센트를 내가 갖고 있다는 것까지 모두 말씀드렸다. 내 얘기를 듣는 동안 시아버지의 표정은 점점 굳어갔고 커피잔을 잡은 손을 부들부들 떨었다. 모든 얘기를 마친 후 내가 이혼하고 싶다고 말씀드리자 시아버지는
집 대출금은 매달 네 시어머니한테 전액 송금해왔다. 아마 다른 데 갖다 썼겠지. 나도 네 생각에 찬성한다. 나 없는 데서 두 모자가 너한테 그런 짓을 하고 있을 줄은 정말 몰랐다.
라며 나한테 미안하다고 하셨다. 그동안 시아버지가 대출금 명목으로 시어머니한테 송금하고 있는 줄은 전혀 몰랐기 때문에 깜짝 놀랐다. 시어머니는 네 시아버지랑 따로 사니까 두 집 살림이나 마찬가지라 돈이 없다 라면서 생활비를 거의 받지 못하고 있다고 말해왔었다. 시아버지는
리모델링 문제는 나한테 맡기고 넌 걱정하지 마라. 그 두 사람 앞에서 계약한 척만 해줄 수 있겠니? 시간을 좀 뒀다가 리모델링 계약을 마쳤다고 거짓말 한 번만 해주면 돼. 그러고 나서 아무 때나 그 집에서 나가도 된다.
라고 부탁하셨다. 시아버지한테 무슨 생각이 있으신 것 같았고 나는 시키는 대로 하기로 했다. 이 주 후 시아버지가 말씀하셨던 대로 내 이름으로 리모델링 계약을 마쳤다고 남편과 시어머니한테 거짓말을 했다. 다음은 이혼 문제를 해결해야겠다고 생각하면서 짐 정리를 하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방으로 들어왔다. 혹시나 해서 분명히 말해두는데 리모델링 비용을 네가 낸다고 해도 이 집은 엄연히 내 집이란 거 잊지 마라. 그거 돈 좀 썼다고 목에 힘주지 말란 말이야. 라고 난데없이 역정을 냈다. 남편은 뒤에서 희죽희죽 얄밉게 웃고 있었다. 더 미룰 필요도 없다고 생각한 나는 남편한테 이혼 서류를 내밀었다. 나 여기서 나갈 거니까 얼른 사인해줘 라고 했다. 그러자 남편이
나가는 건 네 자유지만 리모델링 비용은 네가 내는 거다. 네 이름으로 계약한 거니까.
라고 하더니 고소하다는 듯이 웃어댔다. 알았으니까 얼른 사인이나 해 라고 말하고 남편 사인이 들어간 이혼 서류와 짐을 들고 집에서 나왔다. 결혼 전에 모아뒀던 돈으로 아파트를 빌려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다. 남편과 시어머니 얼굴을 안 보게 되니 스트레스도 없고 천국이 따로 없었다. 이혼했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시아버지한테 연락하자 새로운 소식을 알려주셨다. 시아버지는 실제 리모델링을 하려고 했었는데 집 구조상 리모델링이 어렵다는 말을 들었고 그래도 괜찮으니 억지로 공사를 해달라고 부탁했다면서 아마 집에 큰 문제가 생길 거라고 하셨다.
이런 내막을 전혀 모르고 그저 리모델링의 꿈에 부풀어 있던 시어머니한테서 연락이 온 건 한 달 뒤의 일이었다. 시어머니가 너 리모델링 비용 왜 안 낸 거야? 약속이 틀리잖아! 라고 하길래 그거 진짜 계약자는 아버님이에요. 라고 사실을 알려줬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못하고 전화를 뚝 끊었다. 그 후 격노한 시아버지는 시어머니한테 이혼을 요구했고 각종 대출금을 모두 남편과 시어머니가 갚게 만들었다. 지방에서 혼자 살고 계신 시아버지는 집은 필요 없으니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양도하겠다고 하고 연을 끊으셨다. 그 뒤 리모델링이 끝나고 대출금 등 비용을 청구받으면서 시어머니 연금만으로는 생활이 어려워지자 남편이 마침내 알바를 시작했다. 하지만 반년도 지나지 않아서 무리해서 리모델링을 한 부작용으로 집이 한쪽으로 기울기 시작, 살 수가 없게 됐다. 허름한 아파트로 이사갈 수밖에 없게 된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남은 것은 거액의 대출금뿐이었다. 그동안은 시아버지한테 받은 돈으로 잘 살았지만 시어머니는 순식간에 빈민으로 추락하자 현타가 왔는지 정신병을 얻고 말았다. 그런 게 바로 자업자득이다. 자유를 얻은 나는 혼자 사니까 너무 신나고 편하고 매일 알찬 일상을 보내고 있다. 이혼하고 일 년 뒤에는 새로운 남친이 생겼는데 전 남편은 생각이 안 날 정도로 매일 너무 행복하다. 앞으로 내 인생에서 전 남편, 전 시어머니가 다시 등장할 일이 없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절반의 행복을 얻은 기분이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